레위기 이십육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 마음을 집중하시고 함께 읽어보십니다. 너희가 나를 거슬러 내게 청종하지 아니할진대 내가 너희의 죄대로 너희에게 일곱 배나 더 재앙을 내릴 것이라. 내가 들짐승을 너희 중에 보내리니 그것들이 너희의 자녀를 움키고 너희 가축을 멸하며 너희의 수효를 줄이리니 너희의 길들이 황폐하리라. 이런 일을 당하여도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내게 대항할진대 나 곧 너도 너희에게 대항하여 너희 죄로 말미암아 너희를 칠 배나 더 치리라. 내가 칼을 너희에게로 가져다가 언약을 어긴 원수를 갚을 것이며 너희가 성읍에 모일지라도 너희 중에 염병을 보내고 너희를 대적의 손에 넘길 것이며 내가 너희가 의뢰하는 양식을 끊을 때에 열 여인이 한 화덕에서 너희 떡을 구워 저울에 달아주리니 너희가 먹어도 배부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레위기 이십육 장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그 택한 백성들이 그 말씀을 순종하는 것의 여부에 따라서 또 순종할 때는 은혜와 복을 더하시지만은 또 불순종할 때는 또 그에 상응하는 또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다는 사실을 경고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미 앞서 삼 절부터 십삼 절에 이르는 부분에서는 청종할 때에, 즉 그 말씀을 준행할 때에 여러 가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은혜가 있었습니다. 그 땅이 잘 될 뿐만 아니라 그 땅에 기거하는 모든 일들도 또 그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리게 하시는 것이고, 그래서 그 결론적으로 구 절에 이하에 보면은 번성하고 창대하게 될 것이다, 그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이 말씀에 보시면은 너희가 나를 거슬러 내게 청종하지 아니할진대, 물론 이 앞에서 이미 십사 절부터 또 삼십구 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어긋났을 때, 그럴 때 하나님의 진노가 이르게 되는 것. 그러나 이제 여기 보면 하나님이 갑자기 진노하시는 게 아니죠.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처음에는 말씀의 훈계를 통해서 깨닫게 하시지만은 깨닫지 못하고 계속 잘못된 길로 가게 될 때에는 그때 징계하신다 그러셨어요.
그러니까 징계도 강도를 점점 높이신 다음에 그래도 또 여전히 그 길을 가면 칠 배나 더하여 결국은 하나님이 심판하시게 된다. 그런 말씀이 있었습니다. 어제 읽은 말씀도 더 그 죄악의 길을 계속 가게 될 때에는 어제 읽은 십팔 절에 보면 일곱 배나 더 징벌할 것이다. 심판이 이르게 될 것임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근데 이제 오늘 주신 말씀도 그에 더하여 나를 거스르고 청종하지 아니할 때, 그리고 이십삼 절에 보면은 계속 그 일을 당할 때에도 돌아오지 않으면, 이게 돌이키지 않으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겠다는 것인가? 이십일 절 끝에 보면요, 일곱 배나 더 재앙을 내릴 것이라. 여기 보면 더라고 하는 표현이 강조되어 있는 거예요. 이 앞에서도 이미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재앙이 임하고 있지만은 그래도 깨닫지 못하면 일곱 배나 더 재앙을 내릴 것이다. 그러니까 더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든지 보면은 갑자기 이루어지는 것 같지만은 사실은 갑자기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점점 이게 쌓여져 가지고 그것이 결국은 화를 불러일으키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일컬을 때 하나님의 주권 속에는 생사화복이 있는 것이죠. 생사라는 것은 살고 죽는 것, 또 화와 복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때로는 이렇게 저주를 내리시지만은 결국 궁극적으로 하나님 복을 주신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잘 되기를 바라시고 복 주시기를 원하시지만은, 그러나 계속 악한 길을 가면은 오늘 해주신 경고의 말씀처럼 결국 더 재앙을 내리게 하실 것이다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의 삶에도 보면요, 어, 즉 빨리 깨닫는 것이 중요하고, 그렇지 않으면 결국은 점점 이게 쌓여질 때에, 이게 모든 것은요 쌓여져서 결국은 하나님이 은혜를 주실 때에도 더욱 크신 은혜를 주신다고 그랬잖아요. 야고보서 사 장 육 절에 보시면 더욱 큰 은혜를 주신다는 것이죠. 네, 그 더욱 큰 은혜를 주신다고 말씀하면서 잠언의 말씀을 인용하여 야고보가 강조하는 것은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지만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그러면서 그 더욱 큰 은혜는 겸손해, 겸손할 때, 겸손이 계속 유지될 때에 더욱 큰 은혜를 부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욱 큰 은혜는 이전보다도 더 크신 은혜를 약속해 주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요, 늘 우리 새벽마다 이렇게 함께 통성, 통성으로 기도한 다음에 주여 진실하게 하소서, 주여 겸손하게 하소서, 주여 능력 주시옵소서. 이 세 가지는 연결돼야 돼요. 진실함으로부터 시작하여 진실이 끝까지 유지될 수 있는 비결이 겸손이에요. 그러므로 진실함과 겸손함 속에만이 주, 주의 능력이 거기에 쌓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주여 겸손하게 하소서, 주여 능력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가운데 주여 주여 진실하게 하소서, 겸손하게 하소서, 그 가운데 주여 능력 주시옵소서. 그럴 때 그 능력이 무너지지 않고 그 능력이 더욱 큰 은혜와 복을 우리에게 더해 주시는 원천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제가 다 강조하는 부분이기도 하지만 우리의 문제는요, 이 아래 보이지 않는 곳에 있고 또 하나는 위로 올라가면 저 위에 문제가 생긴다고요. 여러분, 탈이 나는 건요, 다 원인이 있는 것이라. 그런데 이 아래 보이지 않는 부분에서 이 아래 문제가 가장 시급한 거예요. 그것이 뭐냐? 그게 밑빠진 독이라고. 밑빠진 독. 그러니까 밑빠진 독은 이 아래 문제인데 그 밑빠진 독이 해결되지 않으면 절대로 물이 채워질 수가 없는 것처럼 진실을 잃어버리면 그게 밑빠진 독이에요. 우리 인생이 진실하지 못하면요, 결국은 채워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진실이야말로, 진실이 뭐예요? 거짓 없음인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는 거짓이 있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거짓 없는 그 진실함이 우리의 기초가 되는 거예요. 그거 없으면 밑빠진 독입니다. 그래서 채워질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늘 새벽마다 주여 진실하게 하소서 이렇게 찬양을 드릴 때는 내 밑빠, 내 이 가장 기초, 내 인생의 기본이 진실한가를 점검하면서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실을 놓치면 내 인생은 밑빠진 독이다. 그걸 늘 기억하면서 찬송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주여 진실하게 하소서는 위의 문제라고요. 그는 결국 이 주여 겸손하게 하소서의 그 찬양은 나의 진실함이 끝까지 유지될 수 있는 것, 비결은 겸손할 때만이 가능한 거예요. 근데 순간에 겸손을 놓쳐버리면 그동안의 진실함도 무너질 뿐만 아니라 진실함 위에 쌓여졌던 모든 것이 무너지는, 마치 공든 탑이 무너지는 인생이라고요.
그러니까 겸손을 놓치면 여러분이 쌓아온 것 그거 다 무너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위로 올라갈수록 더 겸손해야겠지만은 이 겸손함이야말로 우리의 모든 쌓아온 것이 무너지지 않을 수 있는 비결이라고요. 그래서 인생의 문제는 두 가지예요. 아래의 문제는 밑빠진 독의 문제고, 위로는 공든탑이 무너지는 문제고, 이거 두 가지를 놓치지 않는 것, 이거 두 가지 이 문제를 늘 우리가 이런 것을 항상 기억하고 살아가는 것이 그 아래, 아래의 기초, 인생의 기초가 되는 진실함을 놓치지 않는 것이고, 끝까지 겸손해야만 우리 인생의 공든탑이 무너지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 보세요. 인생 말년에 무너지는 분들이 적지 않잖아요. 예? 그런 그 공든탑이 무너지는 것처럼 얼마나 허망해요. 예? 그러니까 누구는 누구든지 이 두 가지 문제예요. 아래의 문제, 위의 문제. 그건 결국 진실하지 못하기 때문이기도 하고, 겸손을 놓칠 때 그와 같은 우리 인생의 화를 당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 이 성경의 말씀이기도 하지만 우리의 삶에서 경험 속에서도 주변에 얼마나 그런 현상들이 보인, 많이 보입니까? 그러면 우리는 그런 모든 것을 타산지석으로 삼고 반면교사로 삼아야 돼요. 그래야 우리 인생이 제대로 세워질 수 있고 결국 천국까지 가는 복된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거 위해서 하나님은 계속 여기에서 경고의 말씀을 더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앞에 복에 대한 말씀보다도 경고에 대한 말씀이 두 배나 더 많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가 정말 경각심을 갖고 바르게 가기가 이렇게 쉽지 않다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자, 그러면 그 재앙이 더해지면서 이십이 절 들짐승을 보낼 것이고 또 너희의 수요를 줄이리니 너희의 길들이 황폐할 것이다. 길이 황폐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길은 막히는 것이죠. 길이 끊어지고 막히면 길이 열려야 모든 문제가 풀리는 것인데 길이 황폐해진다는 것은 다 막혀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으로부터 멀어지고 말씀을 순종하지 않으면 결국은 우리의 모든 인생은 막힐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걸 지금 경고해 주시는 것이고, 이십삼 절에 보시면 그런 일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돌아오지 않고 하나님께 대항할진대. 대항은 뭐예요? 하나님께 맞서는 것이죠. 예?
여러분, 사람이 교만해지기 시작하면요, 눈에 보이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과 맞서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무너지죠. 이십사 절, 곧 나도 너희에게 대항할 것이다. 이게 하나님이 이런 표현을 할 정도로 너희가 대항한다면 나도 대항한다. 하나님이 똑같은 방식으로 대하겠다는 거예요. 너희 수준에서 나도 너희를 대항하겠다. 하나님이 이렇게까지 말씀하실 정도로 경고해 주시는 거예요. 그로 말미암아 칠 배나 더 칠 것이다. 예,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맞설 수 있겠어요? 예? 그게 결국은 망하는 길이죠. 이십오 절, 칼을 너희에게로 가져다가 언약을 어긴 원수를 갚을 것이며 너희가 성읍에 모일지라도 너희 중에 염병을 보내고 너희를 대적의 손에 넘길 것이며. 지금 이 코로나 상황도요, 이거 지금 우리가 일종의 옛날로 말하면 염병이죠. 예? 그러면 이런 시대에 정말 우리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 다시 철저하게 회개의 영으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삼 년째 맞이하는 이 코로나를 통해서 우리가 돌이켜야 될 많은 일들이 있어요. 저는 이 코로나라고 하는 이름 자체부터도요, 아주 역설적인 표현이라고요. 코로나라는 건요, 이게 스페인어로 이 코로나가 이게 면류관이란 뜻이에요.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천국 가면 다 우리 머릿속에, 머리 위에 코로나를 써야 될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코로나를 써야 된다고요. 코로나는 면류관이에요. 근데 왜 그 면류관이 오늘 이렇게 염병을 나타내는 이름이 됐을까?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니까 정말 면류관처럼 보이잖아요. 이뻐, 어떻게 보면 정말 이뻐 보이기도 하죠. 그런데 그게 우리를 죽이는 균이라고요. 세상은 그런 거예요. 아름답게 보여지는 마치 코로나 같은데 그 코로나가 우리를 죽이는 코로나라고요. 그런데 참으로 역설적인 것은 마지막 하나님 나라 가면 우리 머리에 코로나를 씌워주신다고요. 코로나가 면류관이라니까요. 지금의 이 코로나를 보면서 보이는 것은 아름답게 보이는 것이 우리의 생명을 위협하고 세상을 온통 이렇게 혼란스럽게 만드는데, 결국 마지막 하나님이 주시는 진짜 코로나는 그게 우리의 생명의 면류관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혼란스러운 시대를 살아가는지 아시죠? 예? 지금의 이 코로나 시대에서 기억하십시오. 진짜 코로나는 천국에서 씌워주시는 생명의 면류관이 진짜 코로나라고요. 코로나라는 뜻 자체가 면류관이라고요.
그걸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예? 오늘 우리는 계속 코로나 코로나 그냥 노이로제에 걸렸지만 진짜 코로나는 좋은 코로나라고요. 천국에서 써야 되는 생명의 면류관이 코로나라니까요. 그런데 오늘 우리는 그저 눈앞에 보이는 것, 거기에 혼란을 겪으면서 오히려 우리는 아, 왜 하나님이 이 시대에 이렇게 코로나 현상 가운데서 정말 우리가 봐야 되는 건 천국에서의 정말 참된 코로나, 참된 면류관. 코로나라는 의미를 잘 생각하세요. 면류관이란 뜻인데 왜 이 땅에서의 이런 것은 이런 반대 현상이 나타나는데 정말 제대로 된 코로나가 우리 머리 위에 쓰여지는 그런 소망을 보게 하실까? 이런 영적인 역설을 잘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나 결국 하나님을 대적한 결과는 이십육 절 보면요, 거기에 결국 양식을 끊어버림으로 열 여인이 한 화덕에서 떡을 굽는다. 각각 한 화덕을 차지하던 여인들이 먹을 것도 없고 하니까 화덕 하나 놓고도 그냥 그거 가지고, 그러니까 결국은 너희가 먹어도 배부르지 않을 것이라. 왜 먹어도 배부르지 않을까요? 먹을 게 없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다 막아버리시면 먹을 것이 없어가지고 결국은 먹어도 그게 먹은 것 같지도 않고, 그래서 먹어도 배부르지 않는다. 주린 인생을 살아간다는. 근데 여러분이 이게 육체적으로만이 아니라 영적인 현상으로 볼 때도 영적으로 주리는 시대가 바로 그런 때예요. 먹을 것이 없어서 마실 것이 없어서 기근이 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놓치기 때문에 영적 기근이 든다는 것처럼 우리 시대의 하나님의 경고하심을 잘 새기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영적 기근이 들지 않도록 말씀을 사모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하나님의 관계를 늘 온전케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가 늘 새벽마다 주님께 고백하는 것처럼 진실하게 하소서, 겸손하게 하소서, 그 가운데 능력 주시옵소서. 그 온전한 믿음 안에서 우리의 인생이 밑빠진 독이 돼서도 안 되고 공든탑 무너져서도 안 되죠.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나라까지 충만한 더욱 크신 은혜 가운데 세워져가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